안녕하세요. 이제 지금 롯데타워 호텔 시그니엘 호텔에 왔습니다. 네, 지금 여기는 이제 100층, 이제 100층의 야경이고요. 위에 이제 솔직히 야경 전망대가 있긴 한데 저희는 이제 높은 층에서 이제 호텔에서 이제 숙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전망대까지는 갈 필요 없이 이 야경의 모습을 찍고 있습니다. 롯데월드입니다. 롯데월드. 몇 시간 전만 해도 여기 불이 켜져 갖고 야간 개장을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문을 닫은 모습입니다. 자, 여기 이제 아래쪽은 이제 오른쪽은 롯데월드, 왼쪽은 석촌 호수입니다. 따라라라따. 자, 롯데타워 시그니엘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뭐 실내 그냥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전신 거울이 있고 이제 뭐 수납 공간. 진짜 깔끔해요. 여기 이제 뭐 가격도 가격인 만큼 서비스도 정말 좋고 일단 제품부터 너무 좋습니다. 자, 이게 사실 좀 쉬러 오려고 와서 이제 전문 카메라를 안 들고 왔어요. 그래서 좀 이게 폰 카메라로 찍는 거 좀 이해 부탁드리고요. 자, 여기 이제 서울 야경이 보이는 곳이며 여기는 이제 대형 TV, 그리고 서재, 그리고 이제 뭐 한 잔 마실 수 있는 티팟, 그리고 이제 침구, 그리고 여기는 이제 기타 이제 음식들, 냉장고 이런 시설들이 있습니다. 자, 저기 방문 하나 보이는 게 이제 화장실, 뭐 욕실 이런 곳이고요. 자, 너무 넓고 진짜 쾌적합니다. 자, 이제 낮에 서울은 어떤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아래로 롯데월드가 보이고요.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많은 사람들, 이제 부모님들과 아이들이 함께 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호텔에 들어와서 이거 웰컴 티의 모습입니다. 여기 이제 쿠키가 있고 이제 말차 쿠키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찻잔 상당히 이쁘죠? 네, 여기 샤워할 수 있고 여기서 이제 반신욕을 할 수 있습니다. 특이하게 보시면은 야경을 보면서 이제 100층에서 야경을 보면서 반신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커튼도 여기 이제 블라인드 같이 이렇게 자동으로 내릴 수 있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가리면서 좀 야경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멈추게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특이하게 보시면은 이제 여기는 지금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신기한 거는 문을 열면 변기 커버가 자동으로 열립니다. <laughs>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그리고 이제 문을 닫으면 변기 커버가 자동으로 닫힙니다.
여기는 이제 화장대, 그리고 여기는 이제 간단하게 씻을 수 있는 이제 세면대입니다. 엘리베이터가 내려가고 있습니다.